안녕하세요. DARK FILM의 이승훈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구도가 좀 다르죠? 카메라를 세워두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데 마이크가 잘 들어가 있지 모르겠네요. 오늘 무슨 작업을 할 거냐? 제가 보통 촬영 때 이제 외장하드 SSD 많이 쓰시잖아요. 이런 거 T5 삼성 거 500기가 1테라 이렇게 쓰는데, 저는 이거를 현장에서 이제 백업을 돌리려면 이게 케이스가 없어요. 이게 그래서 지금 다 까졌거든요, 여기가. 그래서 이거 케이스도 만들어 줄 거고, 그 다음에 저는 이렇게 쓰고 있어요. 아이패드 이게 10세대인데 노트북을 안 가지고 다니고 이걸로 콘티 작업 다 하면서 이제 여기다가 영상을 보내줘야 된다, 옮겨야 된다 그러면 여기다가 찍찍이, 벨크로 찍찍이를 붙였거든요. 이걸 이렇게 붙여서 이렇게 달고 다닙니다. 이렇게. 이거는 어디서 알게 됐냐면 해외 작가님들이 많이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달고 케이블만 꽂아서 이렇게 들고 댕깁니다. 들고 댕기다가 이제 필요 없으면 이렇게 떼가지고 이렇게 하면 되고, 여기에 또 저 뭐 붙였냐면 옛날에 지금 카메라 바꾸기 전에 이제 FS6를 썼거든요. 소니바디에 그래서 A 타입 있었어요. SD 카드를 안 쓰고 A 타입 썼는데 그 리더기를 여기다 붙여서 저는 여기서 소니 FS6가 그 top handle이 없으면은 저게 top handle이 없으면 플랫백이 뒤로 되돌릴 수가 없어요. 중간에 왔다리 갔다리 이걸 할 수가 없고 그냥 처음부터 다시 봤어야 되는데, 그래서 그게 제일 불편했어요, 전 쓰면서. 그래서 그때 그냥 그럴 거면은 여기다가 붙이고 그냥 더 화질 좋은 걸로 색감도 볼 겸 해서 여기서 바로바로 아이패드로 봤거든요. 근데 지금은 FS6를 팔아가지고 S9을 쓰고 있지만 S9도 이렇게 보면 좋을 것 같아서 저는 아직도 이렇게 작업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작업을 하고, 그 다음에 노트북을 안 가지고 다니면, 그러니까 이 애플 펜슬을 챙기고 다니면서 콘티도 작업하고 영상 파일 관리도 하고 이걸로 다 해요. 저는 노트북이 있어야 될 거는 이제 다빈치 리졸브 돌릴 때. 근데 얘도 아이패드도 다빈치 리졸브가 돌아가요. 돌아가는데 네, 딱 색감 보일 정도, 그 정도만 돌릴 수 있고, 컷 연결을 볼 거다 그러면 노트북을 들고 다녀야겠죠? 그래서 오늘은 이거를 제가 3D 프린터를 얼마 전 산지 좀 됐는데 좀 활용을 제대로 못하고 있어가지고 이거 독을 만들려고 합니다. 이렇게 세워가지고 이렇게 여러 개 꽂아서 한 번에 리더기 역할처럼 할 수 있는 그런 스테이션을 만들려고 해요. 원래 여기도 DAS dock이 있어요. 제가 NAS를 안 쓴 이유가 어차피 저는 혼자 작업하기 때문에 네트워크를 안 쓰기 때문에 DAS를 선택했고요. 그리고 DAS 중에서도 Thunderbolt 4, 그때 당시에 Thunderbolt 4가 제일 최신이어서 지금 5까지 나왔지만 그 4를 여기 작업실에 다 뿌려가지고 노트북으로 작업하다가 여기에 Thunderbolt로 옮기면 이제 데스크탑으로 작업할 수 있게 그렇게 시스템을 만들어 놨거든요. 그래서 필요할 때만 이런 SSD 갖다가 빼가지고 가서 작업을 하고, 아니다 그러면 여기서 클라우드로 올려버리기 때문에 저는 NAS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DAS를 이렇게 사용을 할 수 있게 만들어 놨고, 그래서 오늘은 이런 스테이션, 메모리 이런 작업을 하는 걸 보여드리도록 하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이게 이제 TPU가 아니라 PLA를 뽑은 이제 독이 완성이 됐습니다. 이제 이거를 이렇게 넣어주면 되고요. 두 개 넣을 수 있어요. 두 개 넣고 여기 이제 C타입 연결할 수 있게 돼 있고, 이게 근데 전에 PLA로 뽑았는데 이게 걸려서 안 들어가요. 그래서 이거를 TPU로 고무 재질로 뽑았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락을 걸어줄게요. 락을 걸어주면 이렇게 잠깁니다. 안 떨어지게. 그래서 여기서 C타입 두 개 꽂고 이렇게 들고 다니면서 쓰면 됩니다. 괜찮은 것 같아요.